<clears throat> 일 점 삼 기가 남았어. 어차피 찍고 싶어도 이제 더 이상 못 찍게 됐어. 어쨌든 아, 보, 내가 왜 찾고자 하는 걸 못 찾고 있지? 뭐 만들고자 했지 내가? 갑자기 왜 까먹었냐? 저, 아, 맞아 맞아 맞아. 스피드 업그레이드. 하도 눈에 안 띄어가지고 얘가. 아, 아, 이 친구도 복사가 안 되는데? 뭐가요? 뭘만 만들어요? 그거요? 아, 이 조합법이 겹쳐? 그런 실수라더니 역시 이 사람 대충 만든 게 되게 분명해졌군. 이제 정말 빼도 박도 못하게 됐어. 이 사람 모드팩을 대충 만들었어. 결국 그런 것도 처리 안 하다니. 아, 역시 enriched alloy가 저것도. 으. 어, 잠깐만, 이 이엠씨 있잖아. 야, 빼봐, 빼. 아, 됐다. 그럼 끝났지 뭐. 재료는 이엠씨가 안, 아, 없지만 완성품은 이엠씨가 있구만. 에너지 업글도 만들게요 그럼. 아, 그럴 줄 알았지. 이거 뭐 어떻게 처리한다 해도 얘가 문제잖아. 철이랑 redstone. 알겠어. 끝났지 뭐 이거 이제. 음. 아이고, 된장 너무 많이 만들었다. 응?
아, 그거 뭐 치트로 해결하면 되죠. 어쩔 거예요 뭐. 제작자가 실수를 그렇게 한 건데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아, 이엠씨가, 아, 그걸로도 복사하면 되구나. 우선은 그 녀석 이름이 이 녀석이고, 근데 이건 이미 만들었고, 이제 내가 얻어야 되는 게 어드밴스드. 오케이. 컨트롤 서킷. 그 다음에 이거 두 개구나. 이거 두 개에다가 저 엘리트 저건 또 뭐야? Reinforced alloy. 다이아몬드. 알았어. 한 여-, 여섯 개만 만들지 뭐. 그 다음에 Enriched alloy 여섯 개. 이거랑 조합해주면 된다는 거지. 속도는 빠르네. 오케이. 됐어. 근데 이거 없었으면 여, 애초에 저거 A, 만들지도 못했을걸 저거? 복사해주는 녀석? 아, 얘 또 이엠씨가 또 없네. 아, 그럼 얘도 없을 거 아니야. 되게 곤란한데 그럼? 그럼 저것도 전력 송신 필요할 테고, 잠시만요. 파사드에 그 친구가 필요해지겠는데. 뭐야, 어디 갔어? 페인터. 여기 있다. 페인트 머신. 이 친구 좀 쓰고. 음? 아, 유린 또 안 되는구나. 에이, 어쩔 수 없지 뭐 그럼. 그냥 전력 수송, 어라? 그, 내가 분명히 그걸 되게 많이 마-, 아, 여기 있다. 아, 텍스처가 바뀌어가지고. 아, 잠깐만, 그냥 여기다 놔도 되는 거 아닌가? 됐다, 됐다.
된 거 같죠? 산소도 공급되나? 산소 왜 공급 안 돼? 근데 설마 liquid oxygen이잖아? Liquid oxygen. 참네. Liquid oxygen이면 그럼 저거 어떻게 해야 돼? 방법이 있겠지. 설마 방법이 없겠어요? 저거 쓸 때 찾아봐야지. 반대. Decompressor가 필요하겠다, 그럼. 그러면 그것밖에 없는 건가? 되게 고생했잖아. 괜히. 이 친구는 얘도 안 돼? 그럼 누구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건데? 음. 잠시만요. 저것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좀 알아보자. 도대체 어떻게 쓰는 거야? 음, 남은 게 뭐가 있지? <clears throat> 우선 탱크. 탱크는 연결이 안 되고 아예? 탱크랑 연결 안 되고. 음. 그래도 나름 옥시젠인데 왜 전송이 안 되는 거지? 참, 혹시 모르니까 한번 붙었다가 그래도 다시 한번 나오자.
그럼 저것도 그럼 어디서 담아야겠구나. 그러면 네, 이 empty canister에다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얘도? 아니네. Liquid oxygen이니까 그렇지, 요거다. 요거다, 요거다. Gas liquefier? 뭔 의미가 있는 거지 이게? Place canister liquid oxygen 의미가 없잖아. 아! 되게 귀찮네요. 어떻게 쓰는지는 알겠는데 걔 필요해, 걔. 네, 그 녀석 필요해, 그 녀석. 되게 귀찮긴 하네, 근데. 그러면 bubble distribu 아이고, 그렇게 되는 거였구만. 그니까 음, 그거구만. 수동이네요. 수동, 수동. 여기 있는 님이 주신 가스 liquefy, liquefier랑 연결을 하려면은, 이렇게 tesseract 하나 더 주자. 짜잔, 쪼잔하게 무슨, 아니다. 저 케이블에 연결하면 되는구나. 아래로 연결하면 되나? 잠시만요. 그러니까 이게 통을 채울 수 있는데 되게 복잡한 시스템이 되겠는데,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뭐. 해야지 그래도. 됐다. 우선 첫 번째로 이렇게 해가지고, 네, 이렇게 liquid oxygen을 생성을 한 다음에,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그, 그 뭐야, canister를 통해서 어디다 넣어놨지 내가? 그래, 이 캐니스터를 이용해서 일단 넣어야 되는 건데. 그렇지. 되고 있네. 그런 다음에 저기 꽉 차면은 이제 그걸 이용해서 옥시젠 탱크를 채울 수가 있네요. 네. 끝. 근데 이건 뭐야? 두 배가 된다는 거야? 뭐야? 오백을 제거하면은 천이 된다는겨? 그건 짱인데? 말이 되나? 오백을 재가공하면 천이 돼? 오, 진짠가? 한번 해보자. 아닌데? 에이, 두 배 되는 건 아니었구만. 하긴 그럴 리가 없지. 오케이, 그러면 이제 저기서 나온 거를 이제 꽉 찬 것만 시스템을 이용해서 빼내고, 그 다음에 그걸 heavy oxygen tank와, 아, 잠깐, decompressor로 넣어야겠는데. 그럼 decompressor를 넣고, 그럼 만약에 여기에 그럼 이게 들어갔어. 어떻게 되는지 보자. 요걸로는 안 되나? 그럼 얘는 되는 거야? 정답. 얘를 넣어서 할 수 있는 데가 없구만. 얘를 넣어서 뭐야 발전시킬 수가 있는 데가 없어. 오케이. 그러면 저기서 그럼 옥시즌이 생성되고? 왜요? 그래도 계속 발전해 나가면은 뭐 상관없잖아요. 저희 어차피 저 자동화 시스템 하나 만들어야겠네. 어차피 지금 저희 전력 생산량도 뭐 거의 무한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어느 정도 생산하고 있냐 지금. 생산량이 오백칠십만, 오백칠십만 고정. 걱정이 없죠. 오백칠십만 고정인데.
약간 걱정인 거는 이제 그건데, 이 친구가 뭐 나중에 과부하로 터질 수도 있다는가 그런 건데, 안 터지겠지 뭐. 설마 터지겠어? 어쨌든 조금만 더 복잡한 시스템을 계속 만들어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음, 네. 음, 어디다 만들까? 황숲 쪽? 오케이. 이거 부술게요, 포탈. 오케이. 이쪽에다 만들자. 좋네. 자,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우선 저기 있는 것들을 철거를 해야겠구만. 잠깐만요. Tin decoration block. 이 친구 좀 복사 좀 하고. 아, 아 죄송. 저, 죄송합니다. 고의가 아닙니다. 오케이. 이 친구 다 철거해 갈게요. 아이고. 음, 그런 시스템이다 이거지. 자동조합기 필요하네. 캬, 별게 다 필요하다 이제. 갑시다. 잠깐만, 자동조합기도 필요하니까 만들어놔야겠어. 자동조합하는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? 역시 개지. 그 이름이 뭐냐? 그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? 음, 서머 익스판션에 있는 애 이름이 뭐죠? 사이클 모식이었던 걸 기억하거든요. 어, 떴다. 아, Cyclic Assembler구나. 하나만 있으면 되나? 두 개 만들자. 오케이. 대강 여기 시스템 설치하러. 뭐야, 여긴 왜 이래? 삐뚤었잖아. 뭐가 문제야? 아하, 이쪽이 좀 좁구만. 캬, 빠르다. 그렇지, 이래야지. 음, 맞아. 원래 이게 정상인데.
야, 촉. 뭐야, 왜 떨어지니? 요, 날아가지 마. 됐어. 만들어 봅시다. 간단하게. 아니, 절대 간단하진 않, 않, 않겠지만 어쨌든. 우선 첫 번째 시스템은 water electrolyzer. 어느 게 전력 주는 거야? 얘, 얘가 얘인가 보다. 얘가 전력. 오케이. Water electrolyzer. 그다음에 이쪽에서 물, 물을 이쪽으로 공급하고. 오케이. 그럼 이제 옥시젠과 hydrogen이 나오는데 후면으로 옥시젠이 나오지. 그럼 이 후면으로 나오는 옥시젠을 음, 우선 첫 번째로 가스 liquid liquefier로 가공을 하고 파사드 가져와야겠다. 나 파사드. 오케이. 그러면 얘가 이제 liquid tank를 생산해낼 테니까 이걸 얘가 받고, 그다음에 이게 꽉 찬 거를 필터링해서 빼내야 돼. 필터링해서 빼내야 되니까 그냥 서보 하나만 이용해도 되겠다. 잠깐만, 서보와 아이템 덕트 정도면 충분하겠구만. 그래서 이거를 화이트리스트 등록하고, 오이, 꽉 찼다. 이제 이 친구를 등록합니다. 음, 역시 안 빨려 들어가는 걸 확인했고, 그럼 정확히 이 친구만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저 친구가 나와서 cyclic assembler에다가 넣고, 뭐야, 아, 이거 들어가지고 사라져 버린 거지? 깜짝이야. 오케이. 얘 위로 받아들이고, 어, 오른쪽으로 내뿜고. 오케이. 네, 밖에서 보기 개-, 이상할 수 있으니까 다 없애버리고, 그 다음에 필요한 게, 아, 뭐지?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Blueprint. 지금요? 지금은 물인데 곧 끝날 거라서 잠깐 들어오셨다가 얼굴만 비치고 나가실 텐데. 토트, 포트 뭐였죠? 나 이제 포트도 기억 안 나. 아, 다시 써주지. 포트 다시 쓰시, 써주셔야 되는데. 어쨌든 그럼 이제 이거랑 이거 heavy oxygen tank.